예, 밤하늘입니다. 예. 음. 전에 애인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전에 애인의 현재 주 관심사, 그의 속마음을 봐드리는 리딩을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예, 카드 선택을 다 해주셨으리라 믿고요. 일 번의 리딩부터 제가 열어볼 거예요. 헤어진 그 사람, 현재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지 이 질문에 대한 리딩이에요. 그 사람의 생각을 열어보았습니다. 차근차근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음, 뭘 이렇게 뭔가, 어, 항상 좀 이렇게 주저하는 마음이 많습니다. 어떤 부분들을 늘 결정하는 데에 있어서 주저함과 망설임이 늘 많은 분이에요. 마-, 마음에 현재 좀 불안감도 많이 있는데 그늘이 많이 드리워져 있습니다. 그늘이 많이 들어, 드리워져 있다라는 거는 걱정이 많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어떤 걱정이냐? 주로 외부에서 오는 근심, 자신의 일이던 어떤 사업이던 간에 돈을 버는 어떤 부분에 대해서 걱정거리가 있는 마음이 드리워져 있네요. 마음속에 의지는 불타오릅니다. 자신감을 갖고 무언가를 도전적으로 하고 싶다라는 그 열정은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현재 부지런히 생각하고 애쓰고 있다라고 보이고 있네요. 예, 지금이 어떤 이 사람에게는 일이든 무엇이든 자신의 상황과 연관지어서 정체기, 그리고 골똘히 고민하는 시기입니다. 사실 이렇게만 이제 속마음을 열어보니까 어, 어떤 연애 부분에 대해선 크게 의지가 불타오르고 있다라고 보이지는 않아요. 철저하게 자신의 고민들로 둘러싸여 있고 그것을 위해서 고민하고 헤쳐나가려고 하는 그런 마음 상태로 풀이가 되기 때문에 두 사람의 어떤 이별의 사유를 제가 뭐 다 정확하게 알기는 어렵겠지만 이러한 이 사람의 속마음으로 추측을 해보았을 때는 이 사람이 어떤 바쁜 이유로 인해서 그러지 않았을까라는, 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예, 조금 더 이 사람이 어떤 마음을, 그러니까 그렇다면 나의 비중은 얼마만큼 되는지 그 부분으로 보았을 때는, 음, 조금 더 카드를 열어보면서 설명을 드리자면요. 어, 나의 비중은 있기는 합니다. 현재는 이러한 자신의 어떤 일에 대한 걱정에서 오는 부분이 큰 것도 맞지만, 어, 나의 생각으로도 머리가 복잡하다라는 속마음이 보이고요. 그리고 내가 자신을 바라봐주고 그래도 어떤 미련이든 뭐든 여지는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마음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현명한 결정을 하고 싶어 합니다. 예, 이 카드가 지혜로운 어떤 방향성을 잡고 싶다라는 그런 어떤 지혜자를 의미하는데, 어떤, 어떤 자신의 어떤 미래를 조금 더 지혜롭게 헤쳐나가고자 하는 그런 의지, 아까 보였던 이 속마음과 연결지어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이 사람은 자기만의 세계와 자기만의 어떤 그런 현재의 일을 굉장히 중요하면서 어떤 자기 테두리 안에 상당히 많이 갇혀 있습니다. 억압받고 있다라는 표현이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무언가 해야 된다라는 부담감, 나 이뤄야 된다라는 중압감, 그런 부분들. 예. 음, 그러면 현재 어떤 이 사람의 관심사를 이제 보았는데 우리는 좀 헤어진 상황이지 않습니까? 이 이별의 상황에 대해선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지, 어, 조금 더 이제 카드로 제가 봐드리자면, 음, 이별 자체의 상황은 좀 담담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것 같아요. 고집스럽게 자신의 결정은 그래도 딱히 못 박아두겠다라는 마음과, 어, 생각은 많이 나지만 일단 현재 나는 이 생활이 나만 어떻게 어찌 보면 생각하는 이 상황이 맞다라는 어떤 그런 마음, 이게 맞아라는 그런 판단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도 어떤 그리움, 이따금씩 몰려오는 그리움의 감정은 있어도 이 그리움 쪽으로, 즉 나에게 더 치중이 되고 있는 마음은 아니에요. 어, 좀 나의 입장에서는 서운함도 많이 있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어, 속상한 것도 많이 있었을 것 같아요. 이 사람이 상당히 좀 무책임한 모습을 보이지 않았을까 싶은데 마음은 다소 아쉽게 보이고 있습니다. 상당히 좀 바쁜 사람, 여유가 없는 사람, 이렇게 요약이 될 것 같아요.
예, 이 번입니다. 이 사람 현재 마음속에서 어떤 부분이 제일 크게 자리 잡고 있는지, 어떤 부분이 현재 속마음에서 제일 크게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지, 어, 쉬고 싶습니다. 이 사람은요. 휴식. 이 마음이, 음, 이게 그냥 좀 이렇게 정체, 정체되어 있는 마음, 어떤 한 곳에 머물러서 쉬고 싶다라는 마음, 그것을 이제 보여주고 있고요. 잠시 쉬면서 자신의 어떤 방향성, 마음의 어떤 방향성과 갈피를 잡고 싶다라는 마음이 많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깜깜한, 음, 달빛 아래 어떤 두 개의 생각을 하고 있는 마음입니다. 이럴까 저럴까 방향성을 다 잡아 보겠다라는 고민이지요. 어, 근데 어떤 이 사람은 좀 이렇게 무언가 이 사람을 힘들게 하는 외부적 요소들이 너무 많습니다. 자신이 어떤 이 짐들을 다, 내가 다 떠안아야 돼 라는 부담감을 의미합니다. 부담감, 중압감, 상황에서 오는 부분들을 이 사람이 다 내가 이렇게 다 떠안아야 돼 된다라는 그런 참 많이 마음의 짐이 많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로 인해서 지금은 나는 잠시 휴식이 필요해, 이러한 마음이 비춰졌을 수도 있겠습니다. 예. 어떤, 어쩜 이렇게 마음의 짐들이 많이 이제 있는지, 어, 그러면 나에 대한 비중, 우리는 지금 헤어진 상황이지 않습니까? 나에 대한 비중은 어떠냐? 음, 사실 좀 이렇게 나를 아쉬워하는 감정은 있습니다. 아, 이 사람 참 괜찮았는데, 이러한 생각은 지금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어떤 자신이 안고 가기에는 자신의 어떤 안고 있는 책임감의 부분이 이제 크기 때문에 아쉬워도 어쩔 수 없지. 점차 어떻게 나를 좀 놓으려고 하는 거, 나를 좀 이렇게 밀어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좀 같이 보이고 있습니다. 나에 대한 비중은, 어, 상당히 어떤 그리움의 잔재로 남아있다라고 표현이 되겠지만 서서히 그 비중을 자신의 중심, 나 골똘히 생각하고 싶어 자기 자신에게 맞추고 있으며 또 이제 쉬고 싶다라는 마음까지 있기 때문에 우선순위의 측면에서는 내가 조금 밀리는 부분은 있겠습니다. 예, 어, 조금 더 한번 카드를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은 나와 이제 어떻게 하고 싶으냐, 이 사람의 속마음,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열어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 주제로 보고 있는데요.
음, 자꾸 마음속에 무언가 어떤 먹구름이 자꾸 드리워집니다. 뭔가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마음의 짐들이 있기 때문에 그 먹구름이 쉽게 가시지를 않아요. 좀 이제 금전 걱정도 안고 있는 모습이 살짝 보이고, 예, 그래도 현명하게 나는 생각하고 싶어. 매사 후회 없는 결정을 하고 싶어 라는 욕심도 있는데, 쉬고 싶은 마음도 있으면서도 여러 가지 어떤 금전과 관련된 자신의 일을 계획한다라고도 연관지어서 보겠습니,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과정이 쉽지 않아서 마음속에 조금은 먹구름이 드리워진 그런 상황이에요. 어, 예, 확실히 좀 이렇게 뒤로 이렇게 후반부의 카드를 보니까 좀 금전 걱정을 떠올리는 마음이 비중이 좀 보여요. 금전과 관련한, 관련한 걱정들, 또 근심들, 뭔가 이제 변화를 주고 싶다라고 합니다. 어, 뭔가 드라마틱한 변화를 이렇게 짠 이렇게 주고 싶은 자신의 어떤 이러한 생활, 생활에 대해서 변화를 이때 열어가고 싶다라는 바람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쉬고 싶은 것도 있고, 어, 이제 뭔가를 준비하고 싶은 것도 있고, 마음의 어떤 짐들, 책임감을 강하게 이제 느끼는 부분도 있지만, 어, 그래도 리프레시하면서 재충, 재충전하고 싶은 거. 먼저 이 마음의 특징은 이전과는 나는 조금 더 다르게 살아가고 싶다라는 마음을 보여, 보이기도 합니다. 이전, 뭐 내가 포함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 적어도 나는 좀 이전보다는 좀 다르게 이렇게 흘러가고 싶어, 살아가고 싶어라는 그러한 마음들, 네, 이렇게 풀이가 되네요. 현재는 우선 우선순위라고 한다면 뭔가 마음의 짐을 덜고 싶은 것, 이 마음의 짐에는 어느 정도 나의, 나도 이제 포함이 돼 있겠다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나라는 어떤 부담감도 연애죠. 잠시 좀 쉬고 싶다라는 그런 부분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예, 그러면 우리 다음에 이제 삼 번의 어, 리딩을 볼 거예요. 예, 이 사람이 마음속에서 어떤 생각, 어떤 것을 이제 우선순위로 두고 있느냐, 속마음을 보았습니다. 음, 시간을 갖고 싶어 하네요. 예, 시간 천천히 나 생각하고 싶어, 신중하고 싶어, 시간을 갖고 싶은 마음, 성급하게 결정하고 싶지 않답니다. 예, 왜냐하면 이제 이 카드는 뭔가 마음은 나 이렇게 결정하고 싶어라는 그 마음은 있어도 어, 상황이 좀 답답한 거, 이 사람을 정말 옥죄고 있거나 이 사람에게 부담을 주는 부분이 있는 외부적인 요소도 조금 보이고 있는데요. 이도저도 사실 좀 무료합니다. 연애도 무료하고 일도 무료하고 그로 인해서 생각은 많은 것도 있지만 좀 이제 권태스러운 마음, 좀 지루하다라는 마음, 사실 어떤 이게 딱 걱정이 어, 일이면 일, 뭐면 뭐 이게 뚜렷하게 딱 있는 마음은 아니에요. 무언가 어떤 의지라든지 의욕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상당히 좀 이렇게 떨어지면서 지루함을 느끼고 있어요. 일상에서 오는 좀 지루함, 루즈함. 여기에는 좀 이렇게 이별의 이유가 좀 살짝 이제 이런 이유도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드는데요. 예. 그렇다면 이 사람 마음속에서 나란 사람의 비중은 어떠냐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는 좀 이렇게 헤어진 상황이기도 하니까요. 예. 음, 예, 조금 이제 비중을 좀 더 살펴보니까요. 어, 그래도 이 사람은 무언가 나를 완벽하게 놓지는 않았습니다. 나를 매력있게 보고 있고요. 그래도 계속 많이 떠올리면서 고민하고 있기 때문에 어, 아까 이제 속마음에서는 좀 뭔가 나 이도 저도 의욕이 없어 라는 부분은 보였지만 무언가 아쉬움이 남아서인지 나를 이제 골똘히 떠올리고 생각하고 있다라고 보이는데, 예, 이제 이 카드 역시도 희망을 상징합니다. 우리 사이의 어떤 관계에 어떤 희망의 불씨, 기회가 있다라는 걸 좀 보여주고 있는데, 음, 현재는 좀 마음의 중심을 다잡으려고 합니다. 마음이 한쪽으로 휩쓸리지 않으려고 딱 이렇게 중심을 잡는 거. 아까 좀 이 시간을 필요로 한다라는 마음과 연결이 될 것 같아요. 그치만 어떤 이 사람이 생각하는 부분들이 아직은 좀 어린 부분들이 많습니다. 미성숙하면서도 방향성을 잡지 못하는 거, 이 마음이 보입니다. 지루함과 권태감을 느끼는 이 마음, 한마디로 이 카드와 연결지어서 본다면 나도 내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 내가 왜 이런 감정이 드는 건지 모르겠어 라는 부분도 있겠지요. 예, 좀 변덕스러운 <laughs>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마음이 이랬다 저랬다, 내가 생각났다가 좀 아닌 것 같다가 등등 여러 가지 어떤 변덕스러운 마음도 좀 있는데요. 어, 예.
우선 지금은 이도저도 생각하지 않고 뭔가 안 보고 안 듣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나 그냥 뭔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좀 앉아서 쉬고 싶은, 생각하고 싶은 마음. 문은 열려있지만 나가지 않고 앉아있지요. 어떤 일에 대해서 무언가를 해야 된다라는 할 일은 있지만 현재 앉아서 생각하고 있으며 시간을 가지고 있는 거, 조금 이제 연애든 뭐든 여러 면에서 의욕감을 많이 상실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필연적으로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겠네요. 예, 마음은 좀 이렇게 풀이가 되는데 우선 아까 조금 제가 곁들여서 얘기드렸던 이 사람이 어떤 나를 생각하는 비중에 대해선 생각보단 있습니다. 마음은 좀 이러하게 보였지만 생각보다 나에 대한 비중은 좀 있다라는 것. 예, 하지만 지금은 제가 재회운을 봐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섣불러서 얘기를 드리기에는 예, 좀 어려울 것 같네요. 예, 이제 사 번의 리딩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사 번이고요. 현재 이 사람 마음속에 어떤 부분이 제일 우선순위로 크게 있는지, 음, 예, 그 부분, 어, 예, 그렇습니다. 어떤 과거의 기억에서 쉽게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트라우마나 상처, 과거 어떤 사람에게서 받았던 아픈 기억이라든지 그런 부분들 스스로 막 벗어나려고 노력을 하는데 아직은 좀 그게 잘 안 되고 있어서 괴로워하고 있는 마음이 많이 좀 보입니다. 예, 그리고 또 이제 이 마음은 어, 유혹이기도 합니다. 유혹. 하지만 그 유혹이 뭐 대단한 어떤 이성의 유혹이냐라는 거는 아니고 어떤, 어떤 이 사람 마음에서 뭔가 일탈이라고 하지요. 만약에 평소에 좀 얌전한 사람이었으면 조금은 이제, 어, 일탈, 그런 기분 전환 이런 유혹이 좀 있고, 하지만 그래도 바르게 방향성을 잡아서, 어, 뭔가 이게 목적을 향해서 나아가고 싶은 거, 자신의 어떤 미래든 연애든 미래의 계획을 어, 생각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예, 과거에서 왔던 그 기억과 생각들이 상당히 큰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이 연애, 나와의 관계에 대해서도 조금 지장을 준 것 같고, 어, 그냥 잠깐 일탈해볼까 싶은 바람도 들어있지만, 하, 그래도 마음을 다 잡으면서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려고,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헤어진 상황인데 나에 대한 어떤 비중은 어떨지 그 부분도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음, 예. 하, 참 이분 마음이, 이분도 참 많이 괴로웠을 것 같습니다. 예, 좀 심상치 않게 보이고 있는데요. 먼저 자꾸만 어떤 나를 바라보면서도 다른 어떤 기억이 따라오고 있습니다. 아까 보였던 이 과거와 연결지어서 볼 수 있는데요. 내가 옆에 있어도 다른 생각, 과거의 기억에 사, 사로잡혀 있는 거, 나에게 어떤 미안한 감정은 있지만 스스로도 어떤 이 트라우마나 생각의 틀에서 벗어나지 못하니 이게 이분도 많이 괴로운 고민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래도 노력은 많이 했다라고 보이는데 떨쳐 나오려고, 하지만 다시 한번 사로잡히면서 스스로 전투 의지를 불태우면서 이겨내려고 했지만 무언가 잘 안 되고 자신이 많이 없어진 상황입니다. 예, 그래도 어떤 나를 놓지 않았기 때문에 기회를 생각하는 마음, 나 정말 후회 없을 결정을 하고 싶어. 나와 어떤 추억에 잠긴 마음도 분명히 이렇게 좋은 감정선은 있는 걸로 보이지만 스스로 아직 이 동굴 속에서, 이 어떤 감옥 속에서, 과, 과거라는 감옥 속에서 딱 이렇게 떨쳐서 나오고 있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만 음, 스스로 노력하려는 의지는 있습니다. 나 그래도 이겨낼 거야. 나 그래도 앞으로 나아갈 거야 라는 것. 그치만 어떤 과거가 발목을 잡는 부분이 계속 있기 때문에 이 사람도 생각하고 또 그립지만 나에게 섣불리 다가오지 못하지 않았을까라고 추측이 됩니다. 리딩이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도 이제 매사 신중하게 잘 결정을 하는 분입니다. 그래도 그래도 뭔가 이제 그런 중심을 잘 잡는 분이라서 지금의 어떤 마음은 어, 어떤 과거에서 뭔가 헤어나오지 못하고 뭔가 이제 괴로워하고 있는 마음들, 사실 이러한 마음이면 나에게도 좀 감정적으로 대했던 부분이 많을 수 있습니다. 예, 그나저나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노력하려고 나아오려고 하니 어, 이 사 번의 리딩 같은 경우 제가 조언을 조금 드리자면 힘이 돼주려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힘들어하는 이분에게 그래도 내가 뭐 대단하진 않더라도 조금의 어떤 위안, 위로, 그래도 안정감을 주려고 어, 뭔가 손을 내밀어주고 다가가는 게 있다면 외롭게 혼자서 이겨내려고 하는 그 싸움에 큰 힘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나에게 물론 상처 준 부분, 아까 설명드렸던 그 부분도 조금 있을 것 같지만 그래도 분명한 건 나에 대한 마음, 미련, 생각하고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예, 과거는 누구에게나 있지만 또 이거를 좀 힘들게 받아들이는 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좀 전 애인 헤어진 상황에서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느냐라는 주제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예, 밤하늘 저 만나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상담 문의 주시고요. 오늘의 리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